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네, 오늘 naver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코스닥 시장 잠깐 살펴볼까요? 예, 코스피는 마이너스 0.82, 코스닥은 마이너스 1.83. 양시장 외국인과 개인이 매수율을 보였습니다. 자, 차트를 잠깐 보면요. 예, 코스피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 오늘 이 11선 검은색 선 그리고 노란색 선이 모두 이탈이 되었어요. 그래서 내일 중요한 날인데요. 내일 저는 반등을 좀 예측을 하는데 다시 위로 올라오면 저희가 좀 안정적으로 다시 매매할 수 있겠는데 내일 다시 이 밑으로 하향 이탈하게 되면 좀 깊은 조정을 저희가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내일 반등이냐 아니면 다시 하락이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 저는 내일 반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오늘도 사실 쉬운 날이 아니었어요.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았죠. 내일은 좀 반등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naver를 잠깐 보겠습니다. naver 제가 요즘 가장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종목인데요. 오늘도 시장은 안 좋았지만 네이버만큼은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차트를 먼저 좀 보면요. 예, 연봉은 아직 11선 밑이죠. 근데 월봉은 깔끔하게 들어왔습니다. 되게 중요해요. 이 11선 안에 들어온 게 월봉이 이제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좀, 어떻게 보면 에너지 동력을 이제 받게 되는 거거든요. 자, 11선의 주봉도 깔끔하죠? 거래량도 괜찮습니다. 자, 일봉 거래량도 오늘 좋았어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자, 이때부터 지금까지 깔끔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 위에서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양새예요. 다시 보세요. 자, 안 깨지고 계속 받쳐주고 있죠. 노란색이. 그리고 나서 이틀 동안 또 강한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네이버는 어느 종목보다도 좋은 종목이고, 자, 거래량도 아주 아주 예뻐요. 그리고 연일 웹툰 관련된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자, naver 여러분들 지금 수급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11선 라인 잘 타고 가는지 확인하시면서 깨지기 전까지는 좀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 바라보시고 전고점 돌파까지도 여러분 바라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새롭게 진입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자, 11선 깨지지 않으면 자, 조정 줄 때 여러분들 편안하게 진입하셔도 지금 워낙 수급이 좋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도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naver까지 이렇게 잘 살펴봤고요. 또 저는 여러분들과 매일 한국증권TV 유튜브 채널에서 오전 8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3시간 동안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 때 녹화된 거는 여러분들 한번 그 라이브 방 들어가셔서 녹화 방송 한번 보시면 제가 하루에 한 달 아닙니다. 하루에 저희 회원님들에게 얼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하루에 5%에서 15%까지 그 이상을 수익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안 믿겨지시죠? 네. 한번 꼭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한번 녹화 방송 꼭 보세요. 어느 날 거 보셔도 똑같습니다. 왜 이렇게 자신 있냐고요? 어느 날 매일매일 제가 5% 이상의 수익을 확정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저희 방은 지금 마이너스했던 계좌들이 전부 지금 빨간 계좌로 돌아서기 일보 직전입니다. 물론 다는 아니에요. 예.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지금 희망을 가지고 저와 함께하고 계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렸습니다. 10배, 10배거 여러분의 계좌 10배 만들어 드리겠다고 제가 노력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약속은 할 수 없어요. 예, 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매일 5%의 수익률이면 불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꼭 라이브 방송, 녹화 방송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시고 싶은 분, 자, 카톡에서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이 있는데요. 참여 코드가 있어요. 14개 1111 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 기적 같은 행운을 여러분 꼭 잡으시고 만화 같은 수익률, 비현실적인 수익률 여러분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